자취하는 남자 엠비씨 자취형제의 노박입니다. 자, 오늘 음료수 먹방은요, 무지개 rainbow 음료수를 준비해봤습니다. 빨, 주, 노, 초, 파, 보까지 총 여섯 가지의 음료수를 준비해봤어요. 과연 이 여섯 가지의 음료수들이 섞이지 않고 무지개 색깔 그대로 나오는지 만들어 본 후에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끝내기가 너무나 아쉬워서 보라 색깔을 포도맛 주스 말고 퍼플 스톰으로 바꿔봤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까 일 차 때보다는 확실히 색깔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지금부터 마셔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rainbow 음료수를 일 차와 이 차를 나눠서 만들어 마셔봤습니다. 역시나 아름다운 색깔만큼 맛은 못 따라갔지만 만들어가는 재미와 서로 맛이 다른 음료수가 합치다 보니까 맛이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무려 여섯 가지의 맛이 났었습니다. 굉장히 재밌네요. 보고 싶은 음료수 먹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영도시자치음료의 노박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